자, 이제 이번에는 무엇을 하려고 하냐면 그 우리가 그 조이스틱, 조이스틱을 이용해서 서보모터를 이제 동작을 시킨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 조이스틱이 한쪽 방향으로 이제 이쪽 방향이냐 이쪽 방향이냐 따라서 요 서보모터가 이제 여기로 돌기도 하고 왼쪽으로 이렇게 이제 돌기도 하고요. 요 엘이디는 그냥 하나 달아놨어요. 왜냐면 여기 지금 오 번이죠. 여기 오 번에 이제 스위치가 딱 눌러지면은 엘이디가 이제 동작을 해야 되는데, 이제 엘이디가 이제 동작을 이제, 이제 해야 된다 라고 하는 걸로 그냥 엘이디는 서비스로 하나를 더 만들어 놓은 겁니다. 이거는 이제 추가로 하나 더 만들어 놨고요. 요거 조이스틱의 기능을 전부 다 우리가 확인하려고 엘이디까지 이제 이렇게 해놨어요. 그래서 연결되어 있는 걸로 보면은 서브모터에서 노란색이 있는데 노란색은 삼 번에 요게 시그널입니다. 그 다음에 가운데 거가 브이씨씨고요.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이제 끝에 여기 있는 놈이 우리가 이제 여기가 그라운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세 개를 우리가 이제 연결을 해 놓으시면 되겠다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브이씨씨, 여기 이제 빨간색 브이씨씨, 그 다음에 이제 그라운드, 이렇게 이제 연결을 우리가 해 놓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요, 요 형태대로, 요 형태대로, 요 형태대로 우리가 이제 연결을 이제 했는데, 실제적으로 보면은 여기서는 그라운드 여기서 빼왔는데, 이렇게 안 하고 그냥 그 여기에서 이제 빼서 우리가 했어요. 그라운드 여러 개인데니까. 그래서 요, 요 모형대로, 요 모형대로 우리가 이제 실제적으로 연결을 우리가 이제 해봤습니다. 해봤는데 이제 이런 연결이 생겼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여기 브이씨 그라운드 일로 두 개 빼놓고, 그 다음에 여기 조이스틱에 있는 브이씨씨, 브이씨씨, 조이스틱에 있는 브이씨씨 쪽 연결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서보 모터에도 이제 브이씨씨가 있잖아요. 서보 모터에 있는 브이씨씨 그라운드 두 개 또 연결을 해놨고, 그러면 이제 뭐만 연결하냐면 해당되는 신호만 연결하면 되니까, 해당되는 신호만 연결하면 되니까, 여기에 이제 여기에 그 에이 제로, 에이 제로하고 있는 여기 지금 여기 부분 에이 제로, 에이 원에다가 연결을 해놓은 거, 요거는 그대로 서보모터 쓰시면, 옛날에 썼던 거 그냥 쓰시면 되고, 서보모터에서 보면 노란색, 요 노란색을 우리가 몇 번에다 연결하면 삼 번에다가 연결을 했고, 여기 스위치가 오 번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엘이디, 엘이디가 근데 지금 들어와 있어요. 그냥 켜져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엘이디가 여기 전원이 우리 켜져 있는 상태고, 스위치 누르면 얘 꺼지는 거죠. 그러니까 반전하는, 우리가 이제 반대로 동작하는 이제 엘이디로 이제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엘이디가 지금 현재 켜 있는 상태네요. 아무튼 이제 요거를 소스에서 이렇게 보니까 소스에서 보니까 이제 어떻게 되냐면이 에이 제로, 에이 원, 에이 파이브 이렇게 있어요. 자, 그래서 이거 확인하려고 하면은 이제 전에 안 했던 거 우리가 이제 파일에서 지금은 이제 한번 제가 넣어놨거든요, 저기다가. 그래서 이제 여기 해서 new sketch 한번 하시고요. New sketch 한번 하신 다음에 여기다 그냥 보내보면 여기 tools 이제 확인해가지고 아두이노 우노에 내가 지금 보드 삼 번 쓰고 있는데 이렇게 해서 한번 보내버리면 이제 클리어 되는 거니까, 처음에 이제 이런, 이런 작업들을 좀 더 하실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염에 처음 이제 뭔가 만들면 아두이노 보드에다가 아무것도 없이 이제 클리어를 시켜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아두이노 보드는 이제 아무것도 없는 상태가 이제 되는 상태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우리가 뭘 하시는 거냐면 연결을 하시고, 다 이제 연결했죠. 우리가 보드들 연결한 다음에 여기 소스를 보시게 되면은 에이 제로, 에이 원에다가 넣어놓고 오 번, 그 다음에 삼 번, 십 번에 엘이디 이제 들어갔어요. 서보모터가 삼 번에 연결되어 있는 상태고, 지금 그 아까 그림, 요 그림대로 이제 연결을 해 놓은 겁니다. 요 그림대로 연결을 이제 그대로 해놨고, 요걸 그대로 이제 보내시면 되는데, 여기서 보면 맵에서 읽, 읽잖아요. 그래서 여기 이제 해당되는 값이 영에서 얼마까지를, 영에서 얼마까지를 천이십삼까지. 요 조이스틱에서 들어오는 거가 이쪽 조이스틱 들어오는 게 영에서 천이십삼까지 들어올 거기 때문에 그거를 뭘로 바꿔라? 영부터 백팔십 바꿔라. 왜? 이 서보모터는 영부터 백팔십만 움직이니까 이렇게 바꿔놓고 요거를 이제 모터의 앵글이다 라고 이제 변수 잡았고요. 모터 앵글에다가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서보모터에다가 라이트 할 때 모터 앵글 집어넣으면 영부터 백팔십으로 가겠죠. 조이스틱 움직일 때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나오는 거는 엘이디. 만약에 이제 엘이디에다가 내가 스위치를 딱 누르면, 그쵸? 내가 스위치 딱 누르면은 이거 한꺼번에 작성했어요. 여기 보통적으로도 이거 변수 잡아서 변수 안에다가 요걸 넣어, 넣어주고 이렇게 했었는데, 그렇게 안 하고 여기서 어떻게 합니까? 동시에 읽은 거를 적용을 그냥 시키려고 하는데 이렇게 쓰죠. 이 씨 플러스 플러스의 엄청나게 장점이라서 이렇게 해서 이제 쓸 수 있다 라고 하는 거를 우리가 이제 테크니컬하게 이렇게 쓸 수 있다 라고 하는 것도 이제 한 번 더, 어, 저기 하시면 되고요. 그럼 여러분들 생각할 때, 어, 이거 모터 앵글 쓰지 말고 여기서 여기까지 통째로 이렇게 넣어도 되겠느냐 라고 하는데 됩니다. 어, 됩니다. 근데 그렇게 되면 이제 소스 너무 이제 현란해지니까 그렇게 안 하고 이제 분리를 보통적으로 하고 있는데, 이런 간단한 이제 즉흥적으로 한 번만 쓸 거, 이렇게 한 번만 쓸 거면은 이렇게 이제 하시는 거고, 그 변수를 여러 번 써야 되겠다, 딴 데 써야 되겠다 라고 하면은 이제 변수 이렇게 잡아야 되는 거죠. 이거야 뭐 상식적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 아까 얘기한 대로 이제 아두이노 보드하고 이렇게 잡아서 얘를 이제 전송을 해봐요. 이렇게 딱 하고 전송을 해봤더니 잘 가겠죠, 이제 그러면. 그래서 이제 업로드 이제 했어요. 그래서 이제 업로드를 딱 했는데, 어, 다시 한번 해볼까요? 업로드 메시지 어떻게 나오나? 쭉 나와서 done, 자, 완료됐다. 업로드 하고 있다가 업로드 완료됐다. 이렇게 딱 떴죠. 자, 그 상태에서 이제 여기서 갖고 올게요. 이제 프로그램이 잘 정상적으로 탑재가 된 상태고, 요거 이제 조이스틱으로 자, 쫙 이렇게 펴놓고 두 개 보여줄게요. 지금 엘이디는 지금 불이 들어와 있는 상태예요. 이렇게 보여주니까 좀 안 되는데 엘이디가 불이 들어와서 점으로 이렇게 보이시는 엘이디 들어와 있는 상태고, 근데 눌러볼게요. 버튼은 딱 누르면 엘이디 꺼집니다. 버튼 누르면 엘이디, 엘이디 꺼지죠? 띄면 켜지고 누르면 꺼지고, 지금 엘이디는 이렇게 작동을 하고 있고요. 서보모터는 이제 좌우 제가 이제 여기, 여기 상하니까 이제 서서 돌리면 되는데, 서보모터는 이렇게 잡아갖고 이렇게 움직이면 이제 그쵸? 이렇게 가는데, 어 이게 뭐야? 구십 도네? 반대로 가면 어떻게 될까요? 그쵸? 여기 가운데 있다가 왼쪽으로 가면 그쵸? 반대쪽으로 그쵸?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그래서 가운데서 구십 도 있다가 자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잘 움직이고, 자, 서보모터 두 개가 있으면 어떻게 되겠느냐 어, 라고 하는 건데, 서보모터 두 개, 서보모터 두 개에 대한 걸 한번 봅시다. 서보모터 두 개 된 걸 이렇게 보니까 서보모터 두 개를 달려고 했더니 여기서 지금 몇 번에 달았냐면 이번에는 어떻게 달았어요? 여기 하나는 엘이디는 빼 뽑아버리고, 여기 하나는 어디에다 달았냐면은 육, 오 번, 오 번 엘이디 달았던 자리도 오 번, 그 다음에 여기 스위치 달았던 자리에, 그 스위치를 어디다 옮겼냐면은 삼 번으로 옮겼고요. 오 번하고 삼 번 이렇게 바꿨어요. 바꿔놓고 여기 십 번에다가 우리가 이제 서보모터 하나를 아까 엘이디 달았던 자리에다가 그냥 넣으면 될 것 같고요. 그쵸? 엘이디 자리에다가 서보모터 하나 더 넣어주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두 개 바꿔서 우리가 넣어주면 되니까 살짝 이제 이쪽으로 올게요. 그래서 서보모터 하나 더 갖고 와서 서보모터 하나 더 갖고 와서 자, 이제 엘이디를 이제 뽑아서 버립니다. 자, 얘는 이제 없애버리고, 그 다음에 브이씨 그라운드 있으니까 이 브이씨 그라운드 그대로 여기다가 똑같이 연결을 해주겠습니다. 뭐 이거야 뭐 이렇게 꼽으면 돼. 세 개 꼽는 건데 뭐 금방 꼽겠죠. 꼽아 놓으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노란 선 하나가 없었쇼. 그래서 노란 선 하나를 다른 걸로 대치. 준비해 놨었는데요. 그래서 노란 거를 제가 없어서 없네요. 그냥 이걸로 하겠습니다. 이걸로.
자, 이렇게 해서 요거, 요거를 아까 이제 엘이디를 몇 번에 연결했냐면은, 아, 여기 있는 오렌지 그냥 써도 됐는데 그랬네요. 여기 오렌지 쓸게요. 엘이디, 엘이디 놨던 자리가 십 번이잖아요. 그 십 번 그대로 엘이디에다가 그냥 꼽을게요. 이렇게. 이렇게 꼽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다 끝났고, 여기, 여기 아까 그 스위치 두 개 바꿨잖아요. 그래서 요거 삼 번하고 오 번하고 바뀐 거 하나 있어서 삼 번하고 오 번하고 바꿀게요. 요거 삼 번에 가고 요거 오 번에 가고. 그러니까 이게 전부 다 뭐 해야 되냐면 요 그림에, 그림에 그려진 상태대로 이렇게 바꿔 놓은 겁니다. 그림에 있는 상태대로 바꿔놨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그대로 이제 연결이 돼 있으니까, 그럼 여기 이제 소스도 우리가 얘기하는 소스 봐야 되죠. 소스도 이제 똑같이, 소스도 똑같이 이제 맞춰져 있어야지 됩니다. 그래서 소스도 한번 가볼게요. 그럼 여기 소스도 에이 제로 오 번, 그 스위치 오 번, 그다음 서보모터 삼 번, 십 번 이렇게 연결돼 있잖아요. 이렇게 돼 있고, 얘는 이제 어떻게 돼 있어요? 어떤 걸 움직이냐에 따라 달라져요. 똑같이 이제 잡아서 만들어놨는데, 이제 그러면 이제 뭐 갖고 와야 돼? 소스를 또 바꿔야 되겠죠? 소스를 바꿔요. 그래서 이제 소스를 하나 살짝 바꿔 보는데, 소스를 바꿔요. 이거를. 그래서 소스를 요거로 이제 갖고 와봐요. 이렇게. 그럼 얘는 이제 어떻게 되냐, 소스가 지금 되어 있는데 서보 일 번, 이 번이 있는데, 그 다음에 조이스틱은 영, 영, 이제 X축, Y축이죠. X축은 에다가 영, 일 이렇게 넣어놨고요. 어떻게 해서 십 번, 십일 번 이렇게 이제 어떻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소스에서는 이제 다르게 돼 있으니까 여기에 있는 거를 딱 보고, 어, 여기에서 보니까는, 어, 오 번하고, 오 번하고 십 번인데, 그러면은 오 번하고 십 번하고 바꿔야 되는 거예요. 여기가 이제 하나는 오 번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 놈이 이제 하나는 오 번으로 바꿔야 돼요. 너는 이제 오 번 이렇게 오 번하고 십 번으로 이렇게 바꿔주셔야 되죠. 그리고 나서 내가 X쪽에 되어 있는 것 중에 영부터 이십삼까지 들어오는 거, 그러니까 우, 우아래로 들어가는 거, X축으로 들어가는 거 하나, 그 영부터 백팔십 바꿔놨고요. 또 한 가지 뭐 있어요? Y축으로 들어가는 거. 그러니까 조이스틱이 상하 좌우가 되니까 거기에 대한 것들을 다시 똑같이 백팔십으로 바꿔갖고 여기다 어떻게 더 넣어주는 거죠. 이렇게 서로. 그럼 조이스틱 두 개가 이제 동시에 움직일 거다 라고 이제 봅니다. 그래서 요거 이제 놓으시고요. 똑같이 연결돼 있으니까 요거 이제 확인하시고, 확인돼 있으니까 그리고 나서 이제 전송하시면 되니까 우리가 이제 다 연결돼 있다 라고 이제 확인이 됐고, 그래서 요대로 이제 연결을 했어요. 자, 그럼 요거 이제 서보도 두 개를 한쪽에다가 이렇게 몰아놓고 조이스틱 돌려 구경해야 되고, 어떻게 움직이는지 봐야 되고, 전송도 해야 되고, 그래서 이제 업로드 하겠습니다. 그래서 업로드를 딱 해요.
그러면 이제 컴파일 됐다가 이제 done 됐죠. Upload done 완료됐다라고 나왔고, 그 상태에서 조이스틱 한번 움직여 볼게요. 자, 이제 이렇게 놓고 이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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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하나가 지금 안 움직여요. 지금 하나가 안 움직이는데 왜 안 움직일까요? 오 번. 오 번에 안 있고 육 번에 있네. 육 번에. 육 번에 있습니다. 하나가 육 번에 있었습니다. 어. 이제 우리 이게 이런, 이런 실수 되게 많이 하거든요. 어. 눈이 어두워서. 다시 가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냥 여기서 이렇게 올리면 요거는 이제 잘 보이잖아요. 그쵸? 이렇게 잘 보이고. 자, 옆에 거 이제 봅시다. 두 개, 한, 두 개를 측-, 측면으로 우리가 이제 했던 L 때, N 했을 때 측면으로 두 개 다 한꺼번에 반응하고요. 정확하게 딱 꺾으면 하나, 하나만 움직여요. 이렇게 정확하게 꺾으면 하나만 움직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고 나서 아, 이렇게 잘 되는구나 라고 해서 이제 좀 서보모터 두 개 붙였을 때 이렇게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연결을 조이스틱으로 우리가 조정을 한번 해봤습니다.